요 그림 하나가 탄생될 때 금은 어느 정도가 들어가는 거예요?
한 두 냥 정도가 들어갑니다.
아, 요 안에 두 냥이 들어가는 거예요?
네.
위에만 씌우는 거 아닌가요?
겉에만 칠하는 거죠.
겉에만 칠하는데 두 냥 정도가 들어가는 거예요?
네네.
아, 엄청 많이 들어가는구나. 예, 예, 예.
그것도 잘 펴발랐을 때 그렇지 전에는 그렇게 갖고는 못 해냈습니다.
예전에 하시던 거랑 지금 또 다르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그때는 잘 몰라서 금이 많이 들어갔는데 지금은 조금 기술이 늘어서 한 두 냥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예, 예, 예. 두 냥 정도. 그러면 지금까지 경매한 것 중에서 가장 높은 금액에 판매가 된 금액이 어느 정도예요?
네. 한 팔억 정도가 됐습니다.
이건 해외에서.
홍콩 엑스포 경매에서 팔억 됐고, 요 정도 규격의 작품은 일억 한 육천만 원 정도에 경매된 자료가 있습니다.
예. 아, 요 정도 규격으로 봤을 때 한 일억 육천 정도에 판매가 됐었고, 그러면은 그 팔억에 경매가 됐던 그 그림은 어느 정도 사이즈였어요?
네. 약 요거에 한 여섯 배 되는 사이즈였습니다.
여섯 배 정도. 그 작품은 뭐였어요, 제목이?
장미와 해바라기였습니다.
장미와 해바라기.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까레라이스 시청자 여러분, 저는 미술인 김일태입니다. 네.
지금 금화를 그리고 계시잖아요.
네.
이건 처음에 어떻게 하다가 금화를 생각하시게 된 거예요?
처음부터 금화를 그렸던 건 아니고 서양 화가로서 유화 전공을 했어요.
네. 네.
근데 미국에서 유화를 그려도 페인터나 기법, 그런 쫓아가는 식의 그림 세계로는 서양인들을 결코 따라잡을 수 없다는 생각에 유학을 포기하고 나만의 그림을 그려야만이 서양인들을 뛰어넘을 수 있지 않겠느냐는 굉장히 심각한 고민에 빠졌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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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자. 우리 동양에도 천년 역사가 있고 철학이 있고 사상이 있고 아름다움이 있는데 왜 꼭 서양인들 걸 쫓아가고 베껴가고 그런 그림 속에서 세계 시장을 갈 수 없다는 생각에 나만의 재료를 만들고 칼라도 페인터가 아닌 자연 속에서 찾아내고자 해서 처음에는 황토와 다양한 질 좋은 흙과 여러 가지 재료로 작품을 많이 구현하다가 금이 갖고 있는 찬란한 칼라의 매력을 느끼고 금을 분말로 갈아서 제가 개발한 천연 오일과 믹싱을 해서 작품 위에 칠을 하는 그런 방법으로 저만의 그림 김일태 화하기까지 고생하면서 이 작품이 오기까지 상당히 오랜 시간 독자적인 노력 속에서 잉태된 게 금화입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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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처음 봤을 때는 동판 이렇게 조각하듯이 전 금판에다가 이렇게 하는 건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그게 아니에요?
네네. 아닙니다. 지금 이렇게 카메라에 보이는 이 작품은 흙 위에 조각을 해서 그걸 한 달간 말려서 말린 통째로 가마에 집어넣어서 구워냅니다.
네. 예. 예.
구워낸 다음에 우리의 오천 년 역사 속에 있는 유약을 입히죠. 그래서 다시 한번 천도가 넘는 가마에서 구워내서 그 유약이 묻어야만 금칠이 유약 속에 들어갈 수 있는 거거든요.
예. 예.
그때 금칠을 해서 금이 버틸 수 있는 저온에 다시 구워내서 황금빛이 이렇게 찬란하게 잘 나오면 피니시를 하고, 그렇지 않고 조금 산화됐거나 불에 탄 곳은 다시 금칠을 해서 다시 구워내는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물과 불과 흙과 금과 인간의 오랜 재능 다섯 가지를 혼합하여서 약 한 사 개월 정도는 불 속에서 넣고 빼고 해야 이런 작품이 잉태되는 것입니다.
예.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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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어. 어차피 화가시니까 생각하고 계신 모든 걸 다 구현해낼 수가 있잖아요, 사실.
네.
근데 금판을 가지고 그냥 이렇게 뭐 정과 망치 뭐 이런 걸 이용해서 표현할 수도 있는데 굳이 그렇게 힘들게 그 작업을 거치시는 이유가 뭐예요?
그것이 이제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는 거고 세계 미술 시장에서 제가 인정을 받은 핵심입니다.
예.
보존력. 한번 작품을 구현해내면 제 작품은 천도가 넘는 가마 속에서 삼 회 이상을 구워낸 작품이기 때문에 지금은 작품이 요만하지만 가마에 들어갈 때는 이거 두 배만한 게 들어가서 불 속에서 압축이 돼서 굳어져서 이렇게 작아지거든요.
예, 예, 예. 음, 예.
이십, 삼십 퍼센트가 작아집니다.
아, 예,
그렇게 돼서 단단한 돌덩어리가 돼서 나오는데 천년이 가도 색깔이 변치 않고 깨질 염려도 없고 크릭이 가지 않으니까 한번 작품을 소장하신 분이 갖고 있다 자녀에게 대물림을 해도 되는, 저는 제 작품 중에서 최고의 가치는 보존력이라고 생각해서 서양인들 아무도 해낼 수 없는 동양의 철학을 담아서 보존력이 세계 최강의 작품을 구현하자는 걸 갖고 구현했기 때문에 현존하는 전 세계 미술사에서 보존력으로는 제가 랭킹 일 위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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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사실 세계의 명화 같은 것들도 시간이 지나면 페인트가 변색되고 변질되고 하니까 계속 보수 작업을 하잖아요.
네. 네. 네.
이거는 전혀 보수 작업이 필요 없는 거예요.
전혀 보수가 필요 없습니다. 그냥 마른 걸레로 한번 거품 <laughs> 닦으면 천, 네, 천년 만년 그냥 편하게.
<laughs> 마른 걸레로 닦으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높은 온도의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고 그냥 금판에다가 만약에 이렇게 조각을 해놨다. 그러면 그건 시간이 지나면 변하나요?
그거는 금괴가 되겠죠. 금은 너무 연약해서 보존력이 안 됩니다.
아, 기스가 날 수도 있고.
네, 그래서 작품으로서는 가치가 없죠.
아,
황금의 유통은 될지언정 예술적으로는 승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예. 아.
그러면 지금 전 세계에서 이렇게 금화를 그리신 분이 또 있나요?
저 혼자 하고 있습니다.
왜 다른 사람들은 못 따라하는 거예요?
우선 이 작품을 하려면 흙 위에 금을 분말로 갈아서 칠을 해야 되는데 케미칼 오일은 금에 닿으면 바로 곰팡이가 슬고 산화됩니다.
예.
그래서 천연 오일을 사용해야만 되는데 그 천연 오일을 제가 육, 칠 년을 거쳐서 식물 한 여섯 가지에서 추출해서 이렇게 만들어내서, 그래서 다른 분들은 우선 오일이 없으시고 또 금이라는 소재를 이렇게 칠을 해서 발광, 이렇게 빛이 나게 하는 방법, 그 다음에 무광으로 빛이 안 나면서 은은하게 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연구하는데 한 사, 오 년 걸려서 제가 한 십 한 일 년 동안 고생해서 이렇게 작품을 세상에 내놨는데 아직까지는 이 작품을 따라하는 분이 안 계십니다.
예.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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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일단은 그 흙으로 된 초기 작품에 금을 안착시키는 것 자체가 일단 어려운 거네요.
그렇죠.
당연히 화가시니까 전공을 미술 전공하신 거 아니에요?
미술을 전공을 했다기보다도 저는 그냥 어렸을 때 네다섯 살 때부터도 미술 속에서 살았어요.
예. 예. 예.
어머님이 미술 교사셨고 그랬는데 제가 대학을 가고 천구백칠십 년대 농경사회에서 산업화 사회가 되는 그런 약 사십 몇 년 전에 제 젊은 날에는 미술 공부를 하기에는 너무나 돈도 많이 들고 어머님 아버님이 다 학교 선생님인데 미술 공부로 유학을 한다는 건 꿈도 꿀 수 없던 시기였는데 저도 무언가 좀 생존을 위해서 수입이 있어야 되겠다는 절실했던 순간을 미술을 그림을 그려갖고 미래가 없다고 생각을 했죠.
아. 네. 음. 네. 네. 음. 예, 예. 음.
그래서 군에 다녀와서 그림을 안 그리고 돈을 벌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서울에 상경을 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하다가 우연히 운 좋게 조금 벌었습니다.
네. 음. 예. 예.
그래서 네, 이제 돈도 조금 벌었고 본격적으로 그림 공부를 하자 그래가지고 미국으로 자녀들을 다 데리고 그림 공부를 하기 위해서 이민을 갔었습니다.
미술 말고 다른 걸로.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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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삼십 대가 돼서야 이제 미술을 시작하신 거예요?
<laughs> 다시 시작, 십 년의 공백이 있었죠.
예. 예.
그래서 샌프란시스코 아트스쿨에서 한 육 년을 유화를 공부하고 미국 생활을 하면서 그렇게 쭉 공부를 했는데 삼십 대에 거기서 이제 어떤 한계에 왔죠.
예. 예. 예.
어떤 한계가 왔냐면, 아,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고 그림을 그렸는데 이거는 누가 <laughs> 십 불 돼도 사가지도 않고, 또 본토에서 서양인들과 같이 그네들이 만들어 놓은 페인터와 기법을 따라하는 식의 공부를 몇 년을 해도 아, 이거 갖고는 이네들을 따라잡을 수가 없겠다는 그런 판단에 유학과 이민을 포기를 하고 그냥 전 가족이 다 서울로 들어오게 되죠.
네. 네. 음. 예.
삼십 대 후반에 그때는 미술을 안 하실 생각이셨어요?
네, 그래. 안 한다기보다는 거의 절망적이었습니다.
음.
내가 이런 그림을 그려서 미술인으로서 세계 시장에 가본다는 건 이건 꿈이로구나.
음. 음. 예.
포기하자 하고 들어와서 한 일, 이 년 무언가 이제 해야 되니까 가족들도 있고 했는데 녹록치가 않더라고요.
예, 예, 예. 예. 네.
<laughs> 뭐 적응도 잘 안 되고.
네.
그러던 중에 또 그래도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건 그림이기 때문에, 그럼 서양인들은 서양인들이 만들어 놓은 재료를 갖고 그림을 그려서 그네들의 미술 세계가 있는데, 아 그렇다면 동양의 철학과 동양에서 갖고 있는 좋은 재료로 서양인들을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러한 작품을 서양화 쪽으로 준비해 보면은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다가, 그래 그러면 재료부터 동양화하고 기법은 서양화 기법과 동양화의 기법을 다 혼합해서 그냥 단순히 붓으로 그림을 그려서 원근법을 사용해서 입체를 구현하는 이런 서양화의 구조에서 아예 작품 속에 입체와 명암과 조각을 다 집약시켜서 서양인들에게 한번 도전하자는 그런 의지를 갖고 다시 그림 속으로 깊이 들어갔는데, 그래서 사십 세 나이에 가족들에게 좀 응원해달라는 부탁을 하고 양평으로 들어가서 농가주택을 하나 허름한 걸 개조를 해서 거기서 십일 년이라는 시간을 젊음을 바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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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세 양평에 들어가셔서 <laughs> 미국에는 그러면 서른 살 때 건너가신 거고 거의 한 팔, 구 년 만에 이민과 유학을 포기하고 한국에 오셔서 한 이 년 동안 생각하시다가 다시 양평으로 들어가셔서 거기서부터 십일 년이요?
오십일 세에 나왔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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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십일 년 동안 뭘 하신 거예요?